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 자, 저희가 이렇게 인사하는 이유가 뭐냐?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5만 명이 될 겁니다. 이제 몇백 명 안 남았기 때문에 저희가 그 5만 명을 기념해서 감사의 마음을 전해드리고자 영상을 켰고요. 그리고 그 감사의 마음을 인사로만 드리면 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무시장 연구소의 양태와 저희 수석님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기분 좋은 소식을 전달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5만 명을 향해 가고, 저희가 횟수로는 4년 차고 만으로는 이제 3년이 좀 넘어가는데 어느덧 저희를 사랑해주시는, 믿어주시는 구독자님들이 5만 명을 향해 가고 있어서 저희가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사실 어떤 이벤트를 해야 될까, 또 가장 중요한 이벤트 선물은 뭘로 해야 될까, 이 고민을 가장 많이 하고 있었는데 수석님이 먼저 저한테 야, 5만 명이 곧 다가오는데 소나무 특수목 하나쯤은 드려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해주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수석님한테 감당 가능하시겠냐 <laughs> 라고 여쭤봤는데 수석님께서 뭐 300에서 500만원 선 소나무 특수목 정도는 그래도 우리가 5만 명 이벤트인데 다음 이벤트는 뭐 10만 명대 될 건데 지금쯤은 한번 드리는 게 좋지 않겠냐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구독자 이벤트를 한번 선물 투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저희는 이제 소나무 특수목을 드리는 게 좋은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구독자님들 입장에선 그 나무 받아도 심을 것도 없을 수도 있고 이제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이제 제가 투표를 진행을 했는데 압도적인 표차로 거의 80 몇 분, 지금 현재 상으로는 거의 80분 가까운 분들이 투표를 해주셨는데 거의 반절 이상이 소나무 특수목으로 뽑혔어요. 그럼 이제 2등이 수석님이 쓰시는 장비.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한 게 저희가 소나무 특수목 300에서 500만원짜리 나무, 비싼 나무기 때문에 이 특수목 선물 추첨은 오프라인 저희 농원 투어에 오신 분들을 한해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3월 9일날 이렇게 영상으로만 구독자 이벤트를 끝내는 게 아니라 수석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신 게, 야, 이번에는 구독자님들 한 30분만 모아가지고 농원 투어를 하자. 그러니까 저희가 전지교육을 이제 한 20번 가까이 진행하다 보니까 구독자님들이 저희 이제 부안에 있는 특수목 농원, 소나무 농원, 특묘 농원, 대형목 농원 이런 농원들을 둘러보시는 걸 너무 즐겨 하셔가지고 그러면 우리가 30분을 추첨을 통해서 모아가지고 이분들과 함께 농원 투어도 하고 거기서 소나무 특수목 선물 드릴 것도 이제 같이 정하고 거기에서 이제 게임을 통해서 한 분을 선정을 해서 선물을 드리자 라는 아이디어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3월 9일날, 이 영상이 3월 2일날 올라갈 건데 3월 9일날 선착순 30명을 모집을 해서 저희 농원 투어를 진행하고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 유의하셔야 될 점은 저희가 소나무 선물을 드리는 게 나무를 드리는 거지 작업비까지 다 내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건 이제 어떤 작업 여건이 될 줄 모르니까 작업비가 <laughs> 얼마나 나올지 고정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선물을 드리는 저희 입장에선 나무만 일단 드리는 걸로 하고, 그러면 나는 이제 농원 투어에 가고 싶긴 한데 내가 소나무 특수목은 사실은 받아도 심을 곳이 없고 뭐 그러신 분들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분 좋게 농원 투어 오시면 저희가 또 소나무 특수목뿐만 아니라 현장에 참여하신 분들께 또 수석님께서 사용하시는 동일한 장비 랜덤으로 한 5개에서 10개 정도 제가 준비해 놓을 테니까 얼마든지 마음 편하게 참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참석 방법은 첫 번째는 저희가 네이버 카페에다가 저희 신청 링크를 올려 놓을 거예요. 저희가 3월 9일 날 저희가 너무 많은 인원들이 오시면 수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농원에 주차도 해야 되고 식당에 주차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딱 30명을 선착순으로 받을 건데 신청서를 작성을 해주시되 저희가 노쇼 방지를 위해서 신청만 해놓고 안 오시는 분들 방지를 위해서 참가비를 3만원을 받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날 점심 식사부터 시작해서 뭐 커피 이런 것들을 저희가 제공해 드릴 테니까 인당 3만원 노쇼 방지를 위해서 받을 거고요. 신청서 작성뿐만 아니라 입금까지 하신 분들 입금 순으로 30명 추첨해서 저희가 3월 9일날 저희 부안 농원 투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부안 농원 투어 할 때 그 모든 과정을 선물 선정 과정부터 추첨 과정을 다 제가 영상에 담을 겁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영상 촬영을 동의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현장 농원 투어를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또 선물을 드리잖아요. 30분 중에 한 분은 소나무 특수목에 당첨이 되실 건데 그 소나무 특수목을 또 작업해서 그 원하시는 장소에 심는 것까지 또 그 작업 과정을 제가 또 영상으로 촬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든 과정을 촬영 동의를 하시는 분들 한해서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0명이 정해지면 12시에 보내드린 식당, 엄청나게 주차장이 큰 식당인데 그 식당에서 모여서 저희가 인사도 하고 같이 밥 먹으면서 투어를 시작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카풀 같이 할 수 있으면 카풀 같이 해서 최소한의 차량으로 저희 부안에 있는 최대한 많은 농원들을 보여드리고 거기에 있는 이제 나무들 보면서 드는 질문들 질의응답도 하고 같이 선물 받을 나무도 뽑고 나무도 받으시고 중간중간에 미니게임을 통해서 또 수석님이 사용하시는 이제 장비도 받으시고 좀 그렇게 즐거운 시간으로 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일단 12시부터 16시까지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16시 이후에 투어가 길어지면 또 그거를 계속 따라다니고 싶으신 분들은 따라다니셔도 될 만큼 연장을 또 유도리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핵심. 아니 그러면 나는 현장도 참석을 못해. 바빠서. 3월 9일로 또 선약이. 근데 이제 나무시장 또 5만 명 이벤트인데 또 서운하실 수 있잖아요. 이 영상 오프라인으로 참석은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저희에게 이제 그동안 감사했던 마음이나 또 앞으로 저희를 응원해 주시는 마음을 그러니까 유튜브 댓글로 응원 댓글을 달아주시면 또 이제 이메일 같은 거 하나 남겨주시면 그럼 저희가 글을 달아주신 또 구독자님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수석님께서 사용하시는 뭐 가위, 톱, 벨트 이런 걸 랜덤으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영상 끝나고 위에 슬라이드에 텍스트로 정리를 해드릴 테니까 그거 캡처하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못다한 이야기는 3월 9일날 부안 농원에서 12시에 같이 점심 먹으면서 농원 투어 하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날을 기다리면서 열심히 재밌게 다양한 선물들과 퀴즈로 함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나무시장 연구소의 양태와 저희 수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